시나리오 써보기 운수 2회. 길옆 옷가게에서 실내 인테리어를 위해 밖에 꺼내놓았던 마네킹을 다시 들여놓는 중이다. 얼핏 보아 운수의 눈에는 사람으로 보인다. 옷가게 오른쪽은 파리 밖에서 빵집이다. 운수는 동신이 부탁한 빵을 사가야겠다고 생각한다. 잊어버릴 뻔했는데 마침 빵집이 있으니 꼭 사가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운수는 길 옆으로 차를 대려고 마음을 먹는다. 안경이 없어서 시야가 뿌연데도 파리 밖에서 빵집이 보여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뒤를 보니 차가 없다. 살짝 후진을 해서 주차를 해보는데 차 뒷범퍼가 무엇인가 부딪혔다. 창으로 상체를 반쯤 꺼내 뒤를 돌아보니 노란 머리가 보이는 것 같다. 사람을 쳤어! 사람을 친 것 같다. 아까 보라색 바바리 코트, 노란 머리, 빨간 스카프를 메고 서있던 그 여자? 어서 내려서 가봐야지. 다쳤으면 어떡해. 아, 다친? 아니, 혹시 음주운전해. 내 차도 아닌데. 일단 가자. 일단.
야, 거기서!
들킨 것 같아.
내가 죽였지. 내가 죽였지.
여기가 어디야? 어디야? 아, 엄마. 아우. 이게 뭐야? 동창생들은 노래방으로 가자고 말하며 일어선다. 모두들 많이 취했다. 여자 있는지?
노래방으로 가자.
아, 난 잠 온다. 정일과 순환만 남았다. 아이고, 세상이 조용하네. 그러게요. 이제 이야기 좀 할 수 있겠네. 아, 그럼 잠깐 확인하시죠. 자, 준비됐습니다. 정일은 흐뭇한 표정으로 일어난다. 네. 아, 그럼 저도. 정일은 걸어두었던 양복을 들고 온다. 양복 안주머니에 손을 넣어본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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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 주머니도 뒤져본다. 정일의 얼굴이 하얗게 질린다.
정일은 정신 나간 듯 마구 뛰어나간다. 한편 운수는 엄마한테 전화를 한다. 핸드폰으로 하지 못하고 공중전화로 한다. 회사에서 외국으로 연수를 나간다고 거짓말을 한다.
아, 핸드폰 못 가져간다고요. 몇 달 동안 연락하지 마라, 엄마. 응? 에, 조심해서 댕겨오니라잉.
운수는 전화를 끊고 핸드폰을 꺼내 바닥에 던진다.
엄마, 어떡해 나. 오늘 운수 존나게 없어. 일단 저 차를 벗어나야 돼. 동신아 용서해라.
가만히 있어. 여기서 누구 눈에 띄면 안 되잖아. 택시를 타도 안 되고 일단 뛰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아, 택시! 아, 택시! 택시!
어디로 모실까요?
네? 네, 네? 안경점이요. 자신도 모르게 얼떨결에 안경점이라고 말한 운수는 자신에게 그만한 돈이 있는지 걱정이 된다.
헉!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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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일? 옷을 바꿔 입은 거잖아. 아, 다행이다.
운수는 지갑이 바뀌었음을 알고 옷이 바뀌었음을 알았다.